영탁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트로트 가수로 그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강렬한 표현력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콘서트는 매번 성공적이었고 이는 그의 인기를 한층 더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최근 영탁는 해외 진출을 계획하고 있으며 특히 미국이라는 매력적인 음악 시장에서 콘서트를 열고자 하는 큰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계획은 그가 전 세계적으로 더 많은 팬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영탁의 이러한 가능성을 눈여겨본 한국의 최대 방송사 중 하나인 KBS는 영탁에게 200억 원이라는 거액을 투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이 투자는 5년 계약을 맺는다는 조건이 달려 있었는데 영탁는 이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그는 누구에게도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자신의 음악과 경력을 발전시키고 싶다는 의지를 강하게 밝혔습니다. 영탁는 음악에 대한 깊은 사랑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한국 최고의 가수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많은 히트 앨범과 노래들은 그의 성공적인 음악 경력에 큰 기여를 했으며 그는 텔레비전 쇼에 자주 출연하며 주요 음악 행사에서도 꾸준히 공연을 이어갔습니다. 영탁는 음악 외에도 배우와 텔레비전 MC로서도 잘 알려져 있으며 많은 영화와 TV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그의 연기력과 전문성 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의 다양한 경력과 끊임없이 증가하는 인기로 인해 영탁는 한국에서 주목할 만한 연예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그의 재능과 노력, 친절하고 상냥한 성격 덕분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는 새로운 프로젝트와 국제적인 야망을 가지고 경력을 계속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관객들은 그의 음악과 다양한 예술 작품을 통해 영탁가 최고의 예능인으로서 성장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계속 지켜볼 것입니다. 특히 영탁는 진정한 예술가로서 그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하고 그의 예술적 표현을 통해 세상을 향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과 음악적 깊이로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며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통해 더욱 큰 무대에서 활약할 것입니다. 한편 영탁의 이름이 거론되면서 그의 경력과 관련된 다양한 소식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장르별 팀 미션에서는 진호와 1대1 데스매치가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으며 메들리 팀 미션에서는 최수호와의 경쟁이